들어간 중.
오케이.
왜 다.
오케이, 자, let's go.
Let's go, my bro. Let's go!
됐다.
가보자.
헤드라이트 벤치가 있네요.
난 죽을 거야.
어떤 거?
왜 죽어, 서영아?
나 죽을 거.
왜?
바짝 가자.
형.
아이씨.
야, 상자 어딨냐?
서영이가 큰.
배터리 잘 아껴. 배터리.
오케이. 배터리 어떻게 봐?
그거 배터리 위에 표시될 걸로 하는데 내가 알기로. 깊이 빠져 죽여를 내리다.
림보야, 내가 그러지 말라 했지. 미안해. 아, 우, 싸, 싸, 싸. 어? 야, 배터리 없다. 당신은, oh my god, fuck.
으쌰.
그냥 가.
이지 가가. 이지 가가.
오!
이지.
아! 판 죽을 뻔했네, 진짜.
살았죠?
랄랄랄라. 뭐야?
뭐야! 아버지! 아버지! 샀다.
안 누나.
캐넷이야?
야, 잠깐만요. 오는 것 같은데. 야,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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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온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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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지 가가. 아, 병신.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했다.
오.
이거.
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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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야 먹기 돌려요?
이거 여기 있노? 이거 꾹 누르면 돼.
야, 림보.
똥똥똥똥똥똥똥똥.
저 배터리 뭐고
오, thank you.
야, 야, 뒤에, 야, 뒤에, 야, 뒤에, 안 돼.
이거 배터리.
야, 뒤에.
야, 나, 뭐?
뒤에 컵케이크 건들지 마.
뒤에, 뒤에.
컵케이크 건들지 마.
어떻게 건? 아니, 클릭하면,
예.
절대로 돈 따지. 이 녀석을 따지 않은 순간 너 바로, 바로 물어뜯겨.
아니, 가까이 가면 그.
얘도 움직여. 가끔 가다가.
뭔 소리?
오! 야, 이거 뭐야!
내가 컵케이크 움직일 때 어그로 좀 하면 끌어져 있다.
뭔 소리야 이거.
내가 끌까?
얘 꼈다.
오, 왜 여기 치카가.
야, 내가 치카 온다 했지?
오, 잠깐만. 나 지금 방금 전에 명출 당할 뻔했어.
바로 꽂아.
야, 그럼, 야, 나.
퍼펙 퓨즈에다가 꽂아, 퍼펙 퓨즈에다가.
어.
아, 잠깐.
저쪽에서 걸어.
야, 폭시 벌써 움직이는데.
좋겠다.
야, 림보야, 우리 좆된 거 같은데?
아, 지금. 야, 뗐다, 뗐다. 이거 심상치 않다, 이거, 지금.
야, 치카.
야, 나 죽었다. 어, 살았다.
저 폭시가 그냥 문제지.
여기서 살았어.
어, 오.
민우야?
야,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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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거 폭시한테 걸리면 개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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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빨라.
개패 빠른다. 저 진짜 겁나 빨라. 저 이거 진짜야, 저거.
이 새끼 빨려들어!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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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니니 죽겠다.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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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어?
살려면 그 부활 버튼 있어.
안녕?
해야 돼, 내가 직접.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오.
지금 나밖에 안 남았어. 응.
Backroom.
오케이, 들어갔어. 아닌데, 여기 아닌데? 이 씨발, 그. 뭐 이걸 이기네.
웃기다!
아, 씨발.
퓨즈방이 어디야, 얘들아? 물어봐.
Backroom.
오케이, 들어갔어. 아닌데, 여기 아닌데? 이 씨발, 그. 뭐 이걸 이기네.
웃기다!
스팸 문자 뭐야?
자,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아, 저거 컨트롤로 숨어있어. 오케이? 알지?
아니, 왜 자꾸 빼냐고, 이거를.
씨발.
너 뭐야, 이거?
어? 어, 배터리.
얘들아, 나 여기 태엽이랑 돌리고 있을게.
어? 어째서? 잠깐만, 잠깐만.
너 두꺼비 집 안 올렸지?
어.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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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꺼꺼꺼꺼꺼꺼꺼꺼.
1초에 거의 한 40분의 1 돌아간단 말이야, 거의.
어. 영웅아, 내리지 말라고!
어, 왔다?
왜 쳐내려, 씨! 미치겠.
아니, 왜 내려? 아니, 왜? 여기는 공략법 같은 게 없어.
이렇게 알려주는 거 없어.
나도 안 알려줘.
어, 깜짝이야, 씨.
뭐가 없네, 아직은. 딱히 뭐 없으니까 그냥 버티기.
어! 보니가 뒤에서 바로 움직였어.
공포다. 공포. 그 자체.
문 닫아, 문 닫아! 어우, 나.
화장실 좀.
화장실.
알겠어. 나 근데 그 태엽 돌려.
영화 이종원.
오, 아니야. 쟤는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이 새끼 점프하잖아!
쟤는 그거 안 돼.
이 새끼 점프하잖아!
아, 되는구나, 저거. 아, 되는구나. 저 kiting.
나 혼자야?
예.
오네.
괜찮아. 아, 아니 민우랑
오, 나이스.
어우, 야, 치카가.
이게 들키노! 이게 들키노!
아, 미안, 미안하다.
제꺼.
기도지 먹고!
<laughs>
야, 민우 어? 야, 괴물 안 보이는 벽에 숨어가지고 마스크 썼는데 죽잖아.
94분.
미안해.
<laughs>
아, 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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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미.
나 왜 들키노!
민우야, 야, 너 죽었는데? <laughs> 야, 민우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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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이!
아유.